매출이 안정적인 사업은?
쥬박스.
탁월한 입지로 프리미엄까지 붙는 매장은?
쥬박스.
쥬박스?
반려동물 천만 시대. 쥬박스는 반려동물에 관련된 모든 업종을 한 곳에 모은 국내 최초 반려동물 전문 백화점입니다. 국내 최초 반려동물 전문 백화점 쥬박스는 주엽역 삼부르네상스 스퀘어 지하 일 층에 들어서며 지하철 삼 호선 주엽역 직통 연결과 주변 약 십만여 명의 고정 배후 수요로 완벽한 입지와 안정적인 매출, 그리고 입점 상가의 미래가치 또한 기대됩니다. 또한 반려동물들과 임대 매장을 위한 최첨단 스마트 관리 시스템 도입으로 안정적인 사업 운영을 도와드립니다. 쥬박스 축양장, 이십사 시간 검역 및 방역관리 시스템, 유통과정의 명확성을 위한 유통관리 시스템, 내부 오염을 막기 위한 공기순환 및 탈취 시스템 등으로 사업 초보자도 쉽게 운영하실 수 있는 시스템을 마련하였습니다.
여기에 국내 최초 천 평의 대형 공간에서 견류 매장, 묘류 매장, 어류 매장, 조류 매장, 파충류와 희귀 반려동물 매장은 기본, 반려동물 호텔, 반려동물 종합병원, 반려동물 카페와 반려동물 용품 전문점 등 임대인분들이 원하는 업종에 맞게 입점하실 수 있는 다양한 섹션을 구성하였습니다.
반려동물 사업은 반려인구의 증가와 시장 규모의 확대로 가족과 동일시하는 문화 형성. 이를 바탕으로 새로운 펫 비즈니스가 트렌드화되고 신규 사업으로 확대되며 정부에서도 반려동물 관련 신사업 정책 지원을 통해 새로운 블루오션 사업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새로운 블루오션 펫 비즈니스를 쥬박스에서 시작하십시오. 쥬박스가 당신의 성공을 보장합니다.
입지와 프리미엄, 그리고 반려동물을 향한 진심. 지금까지는 볼 수 없었던 반려동물 복합 문화공간. 국내 최초, 최대 반려동물 전문 백화점. 쥬박스.